네, 안녕하세요. 세상에 무관심하면서도 애교가 많은 고양이 같은 남자 유튜버 꼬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먹방은 불닭볶음면하고 수박인데요. 그럼 먹기 전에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냄새 합격이야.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불닭볶음면이 굉장히 맵기로 유명하잖아요. 제가 매운 걸 잘 먹지 못하는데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인간 꼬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방금 한 젓갈 먹었는데 이제 수박 없으면 같이 못 먹을 것 같아요. 수박아 고마워. 엄청 맵네요. 먹기 전까지만 해도 좀 피곤했거든요. 근데 진짜 잠이 확 깨네요. 맛이랑 식감은 그냥 매워요. 그냥 맵습니다. 그냥 매워요.
여러분들 지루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개인기는 병든 닭인데요. 흔히들 이제 힘이 없는 사람을 보고 오늘 왜 이렇게 병든 닭 같냐 그런 말 가끔 하잖아요. 제가 오늘 한번 병든 닭 빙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병든 닭 빙의 갑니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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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먹으면서 말을 좀 하고 싶은데 너무 매우니까 무슨 말을 못하겠어. 죄송해요. 그래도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는 다 먹긴 먹네요. 진짜 수박이 가뭄의 단비입니다. 가뭄의 단비. 살 것 같아요, 진짜.
자, 불닭볶음면, 수박 이렇게 다 먹어봤는데요. 당분간 매운 음식은 절대 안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질렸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진짜 마칠게요. 모두 행복하세요.